안녕하세요, 하니쥬입니다. 오늘은 가짜피 만들기 두 번째 시간이에요. 우선 준비물을 소개해드릴게요. 냄비, 그리고 나무 주걱, 너 죽어, 아 죄송합니다. 그리고 물, 그리고 물엿, 그리고 식용색소 초록색, 식용색소 빨간색, 요거만 있으면 돼요. 자, 우선 물을 끓여줄게요. 물 콸콸콸. 자, 물을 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인덕션에 불을 올려주세요. 사실 이건 인덕션은 아니고 그냥 편하게 인덕션이라 부를게요. 물이 보글보글 지글지글 짝짝 끓었으면은 물엿을 넣어주세요. 쪼로록. 네, 이때 물엿은 눌러붙지 않게 얼른 넣어주고 저어주세요. 네, 이제 다 됐으면은 끓었으면 다시 식용색소를 넣어줄게요. 빨간색 하나. 와우, 벌써 피 색깔 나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 더. 그리고 또 초록색 하나 더 넣어주세요. 초록색은 다 넣지 말고 반만 넣어주세요. 그러면 이 색깔이 검은색, 검붉은색이 됩니다. 근데 좀 모자라서 빨간색 하나 더 넣을게요. 와우, 벌써 빨간색 피 색깔이 완성이 됐습니다. 너무 좋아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만져봤더니 어우, 완벽해요. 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피 색깔 됐죠. 이제 식혀주고요. 식혔으면은 종이컵에 일단 따라줄게요. 그 다음에 한번 손에 발라볼게요. 어떤지. 어, 바르니까 어, 사서 쓰는 거랑 별 차이가 없는 건 아니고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것도 나름대로의 장단점이 서로가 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발라보니까 정말 불그스름한 피 같죠. 네, 이렇게 해서 가짜피 만들기 완성! 이제 종이컵에 따로 놓은 피는 공병에다가 담아두세요. 그럼 끝이에요. 안녕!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. 아, 그리고 페이스북은 공지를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공지를 받아보고 싶거나 하니쥬 소식이 궁금하다면 페이스북 하니쥬 괄호 아니죠, 페이스북 이주한 괄호 하니쥬라고 돼 있으니까 친추 혹은 팔로우하시고 소식 받아보시면 됩니다. 그럼 진짜 안녕. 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